한 대 맞고 매지크리보로 꺼내놔. 매지크리보 나와라 제자야. 블랙 매지션 걸. 어? 아 맞다 씨. 별점 1점 테러 합니다. 0.5점, 1점도 아까워. 0.5점씩. 버거 맛없어요. 손님한테 꼽줍니다. 우리 불매걸 나갔어요. 드라이트론 집지니까 좀 난해하긴 하네. 하지만 우리는 보았다. 신의 가능성을. 저거 넣어야겠다. 크로스 세크리파이스. 그 뭐야, 상대 거 3개 먹는 거. 드라이트론 많으니까 그거 좀 넣어도 될 것 같아. 상대 거 먹는 거 3개 먹는 거 넣어. 교차하는 혼. 교차하는 혼으로 3개 먹고 오붕이 나와. 그럼 이겨. 매지션즈 셀베이션. 혼을 세트예요. 안녕하세요. 로드입니다. 무난한 집이 되겠네 이번에. 로드로는 마도진 가차를 할게요. 오벨리스크는 진실의 이름으로 서치합니다. 마도진으로 뽑아! 실패. 못 뽑았어. 소울즈요. 소울즈 특설. 불매를 덤핑하고. 촉. 소울즈의 효과. 필드와 분쇄하는 파괴신을 먹고 두 장 드로우! 의식의 준비! 일루전 오브 카오스를 가져오고 일루전 오브 카오스 효과를 쓰지. 또 너니? 크리크리? 얘가 그나마 안정적이야. 크리크리! 소울 들어가. 크리크리! 크리보는 왜 여기서 악마족이야. 하지만 천사가 있는 척 승리진을 겁니다. 승리진 한번 걸어줘. 미라지 디클레어로. 상대방 생각하지 뭐야? 천사 permission? 너는 싸워야 한다. Turn end. 천사는 없지만 상대방은 몰라요. 우리만 아는 거야. 한 장 공개 안 됐어요. 우라라는 공개가 안 됐습니다. 메뉴는 이쪽에 버거다. 아, 버거 힘든데. 우라라 칠 데가 뭐 별로 없는데. 누나에 칠까? 오케이, 누나 두 장일 수 있으니까. 누나가 이미 있나 보구만. 이거 두 장을 하는 거 보니까 이거나 가져가. 의식의 우라라 맞음. 아, 얘네 의식의 우라라 맞아요? 의식에 써야겠다? 아, 뭐 다 있어 얘네. 뭐 다 있어. 우라라. 혼 켜놓고 저놈 찍을 때 마도진으로 한번 찍으면 다시. 손 누나 나오면 얘 갓패 뽑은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의식이 떼죠. 뗐을 때 그냥 혼 키면 막히고, 대상 찍을 때 혼 키면 막혀. 그 다음에 마도진 제이빔으로 한번 더 맞고. 뭐야, 빠그리엘 누베즈? 이러면 제이빔을 못 쓰네. 앞면 표시를 모두 무효한다. 나 마도진이랑 미라지 디클레어가 골치 아팠나. 한 대 맞고 매지크리보로 꺼내놔. 매지크리보 나와라 제자야. 블랙 매지션 걸.
어? 아, 맞다 씨. 헝그리버거 나와서 뭐 되는 거 없어. 그냥 버거야. 그냥 버거야. 그냥 아무 쓸모없는 버거. 끝. 다이너몬드. 이건 좀 짱나네. 덱으로 돌려요. 덱으로 가니까 안 되겠지. 소환해두면 돼. 나와라. 최상급 매지션 블라크 마지션. 제비은 불가능합니다. 버거 요리사가 무효시켰어요. 하지만 로드를 salvage하겠다. 로드. 아, 이제 빠그리엘이 은근 전체 무효가 압박이네. 엔드면 할만해. Draw. 상태는 이 카드 릴리즈하고 킹반대 내 턴에 릴리즈? 그럼 빠그리엘이 또 나오면 all 무효네. 와우. 일단 로드 소환. 요리사 은근 압박인데? 빠그리엘? 두 장 드로우 가능한 패. 영혼의 신복! 신복을 발동. 일루전 오브 카오스를 빨리 꺼내서 저걸 막아야겠다. 불매를 가져오면은 의식을 할 수 있지. 불매. 신복으로 두 장 드로우! 아, 뭐야 이거. B 한 장 돌려. 일루전 오브 카오스. 소울즈를 가져오고 한 장 패 돌려. B 있으면은 체인하겠지? 안 쓸 수 있으니까 B의! 초마도보다 일루전 나오는 게 낫겠지? 나올 카드는 일루전 오브 카오스.
이 녀석이 나온다.
잘하네. 2400, 2500. Oh shit! 공격이 왜 이렇게 찐따야? 나온 거 무효야. 이러면 마도진도 한 번 더 무효돼. 버걱스! 불매 나오고 너 제일빔이야. 이것이 매지션이다. 그리고 오벨리스크. 안 써. 어쭈쭈쭈쭈 안 써요. 소울즈 효과 나와라. 대게 1호카를 보내고 최상급 매지션 블랙 매지션. 마도진 효과 제외.
빠그리 엘전드 멜제 효과.
몬스터 효과라고? 일루전 오브 카오스.
그걸 무효!
묘지 나와라 최상급
그 마지션!
기열. 너네 집 버거 맛없어. 배틀이다. 블랙 매직 공격. Turn end다. 별점 1점 테러 합니다. 0.5점, 1점도 아까워. 0.5점씩. 버거 맛없어요. 손님한테 꼽줍니다. 우리 불매걸 나갔어요. 엔드구만.
일루전 오브 카오스 효과. 로트 나와라. 매지션즈 로트 이펙트를 발동. 마도딘을 가져온다. 마도딘을 스케일 세팅. 비을을 가져오고. 아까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불매 덱이에요, 오벨리스크 덱이에요? 이거 보고 판단하시길. 만수의 신을 폐해도 나와라! 오벨리스크의 교신은! 특수소환 1쾌 좀. 촉 퀘스트 좀. 아니 그 잼은 뭐라 했지. 됐다. 공격!
갓도 핸더 임팩트!
알차게 소환캐 좀 하고.
상대 필드몹 있었으면 분쇄.
액대기 없어? 손 배나 앞에 액대기 없다. 셀베이션 발동. 톡 뒤집고. 매지션즈 로트예요. 로트의 효과를 쓰도록 할게요. 이걸로 기도를 해야 되네. 블랙 매지션 손에 잡히길. 마도딘을 스킬 세팅! 그나마 신복이 있네. 하지만 한 턴 버텨야 된다. 생으로. 생으로 버텨야 돼. 생으로. 한 턴만 버티면 돼. 한 턴. Turn end. 배째. 한 턴만 버틴다. 다음 턴 신이 나와. 어? 이게 뭐지? 0.01 스테고? 공룡 딕인가? 짱용 센데? 구스터프트인데? 이거 뭐지? 묘지의 카드 제외. 공룡 가져온다. 오비랍토르. 이제 쇼가 온다. 낙서는 구스터프용. 면역 괴물. 나 죽나? 일단은 사우루스 나와서 뒤집고 때릴 텐데 진화약이 아마 있을 거야. 진화약은. 진화약이면 죽나? 뿌띠라노돈. 궁극 진화약. 죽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공룡도 반크라톱스. 갑자기 판크라고? 공룡 에이스 거의. 괜히 라투디가 있는 게 아니야. 뭐 이거 쓰네? 묘지에서 하긴 하니까. 혼 파괴. 안 죽기만 한다면. 오케이! 살았다! 보여주마 카미를. 어레나 탄! 만수의 신이었지. 진실의 이름. 만수의 신. 신? 맞추면 들어가고 필드에 카드 한 장을 소환할 수 있지. 바로 오벨리스크의 교신단! 만수의 신을 소환하지. 만수의 신 효과로 카드 한 장을 배달한다. 가져올 카드는 일루전 오브 카오스. 일루전 오브 카오스 이펙트.
그래, 패 한 장 가져오는 거야. 공룡 가져가. 너에게 다음 턴 오지 않겠지만. 티라노 페트레바님. 자신 상대 main phase 나오네? 일반 소환에서 필드의 몬스터 한 장 골라 파괴한다. 올 permission 있잖아. 파괴가 있네. 소울즈를 가져오고 로트를 덱에 넣도록 하지. 오붕이를 파괴하겠다. 고등어 의식술. 블랙 매신을 넣고 나와라 Illusion of Chaos. 이걸로 그 효과를 무효해주마. 각오는 됐겠지? 소울즈의 효과로 매션 카드 한 장을 쌤의 다리에 놓고 나와라.
낙서 괴물이야!
하지만 그 효과는
Illusion of Chaos! 무효!
그 카드를 무효하고 손으로 올린 뒤 나와라 최상급 매지션 블랙 매지션! 턴 제약이 있겠지 당연히. 그러면 나올 카드는 그냥 불매걸. 마도진의 효과 발동. 뿌띠라노를 제외. 영혼의 신복의 효과. 카드 한 장을 덱 맨 위로 올린다. 올릴 카드는 혼. 신복의 효과로 두 장 드로우. 자, 가볼까? 배틀이다. 블랙 매직 걸 공격. 만수의 신 공격.
곧도 한도 임팩터! 아직이다. 나의 battle phase는 끝나지 않았어. 속공 마법 마술의
융합소환. 초마도전서
Master of Chaos!
그대로 공격. 즐거운 딜이었다 공룡. 최상급 매지션을 얕보지 말라. 그리고 타점의 왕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을 말이야. 거신병이 킬을 만들어냈지. 뭐라고? 신이 캐리했다고? 오붕 오붕 오붕.